여러분 안녕하세요. 휴가 다녀온 뉴요기요의 헤더예요. 네, 여러분 많이 기다리셨죠? 저는 휴가를 잘 다녀왔고요. 이제 더 힘을 내서 여러분에게 생생한 뉴욕 증시 마감 시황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한 주의 출발 뉴욕 증시는 고점 부담으로 인해서 3대 지수가 혼조세로 마감을 했는데요. 숫자 먼저 살펴보시면요. 다우지수는 0.37% 내렸고 S&P 500 지수는 0.08% 내렸고요. 나스닥 지수만 0.49% 상승을 했습니다. 네, 아무래도 이제 증시는 계속해서 최대 관심사가 바로 연준의 테이퍼링 이 이슈가 되고 있는데요. 과연 연준이 시장의 혼란을 초래하지 않고 이런 스무스한 테이퍼링을 진행할 수 있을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지난 금요일 여러분 소식 들으셨으면 아시겠지만 5월의 고용 보고서가 좀 예상보다 부진했다는 소식으로 연준의 긴축 우려가 줄어들었다는 이런 평가도 나오고 있지만 계속되는 그런 분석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래서 연준의 테이퍼링과 관련된 기사 두 가지를 가지고 와봤는데요. 함께 살펴보실게요. 네, 첫 번째 기사는 CNBC 기사인데요. The Fed is in early stages of a campaign to prepare markets for tapering its asset purchases. 한마디로 연준이 지금 테이퍼링과 관련해서 시장을 준비시키는 그런 초기 단계다. 이런 제목의 기사입니다. 자, 내용을 살펴보면은 이제 제목과 똑같은 내용이 첫 번째 있는데요. 지금 연준 같은 경우에는 in the early stages, 그러니까 이 자산 매입 축소 초기 단계에 있는 상태다. 자, 보시면 지난 몇 주간 연준 위원들의 이런 발언들을 살펴보면요. 테이퍼링 문제가 이제 빠르면 여기 보시면 다음 주 FOMC 회의에서 언급될 수 있다. 이렇게 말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이제 이것은 올해 말이나 그리고 내년 초 자산 매입 축소가 이제 시작되는 궤도에 오를 수 있다는 뜻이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또 보시면 최근에 이제 적어도 5명 연준 위원들이 테이퍼링의 논의 가능성을 공식적으로 언급을 했다고 하는데요. 자, 이름을 살펴보면은 패트릭 하커, 뭐 필라델피아 연은 총재, 댈러스 연은 총재, 그리고 랜달 퀄스, 이런 연준 부의장, 로레타 메스터 클리브랜드 연은 총재 등 다양한 연준 위원들이 테이퍼링 가능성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메스터 총재는 뭐라고 말을 했냐면요. 경제가 계속해서 계속 개선되면서 이것이 지표에 나오고 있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고요. 자, 그리고 우리의 목표도 더 가까워지고 있다.
이렇게 평가를 하면서 사실상 지금 테이퍼링을 준비해야 될 시기임을 시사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뭐라고 말을 했냐면 우리는 우리의 전반적인 정책에 대해서 논의를 해야 될 것이고 특히 자산 매입 프로그램과 이제 금리와 관련해서도 논의를 해야 될 것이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고요. 이제 CNBC는 또 뭐라고 평가를 했냐면 while the discussion may take place, 논의는 있을 수 있지만 실제로 테이퍼링과 관련된 발표는 몇 달 후에야 나올 수 있다. 예를 들어서 뭐 여름 후반이나 가을 초반에 나올 수 있다. 이렇게 평가를 하고 있고요. 이렇게 된다면 이제 실제로 자산 매입 축소 시기가 연말이나 지금 내년 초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 더 앞당겨질 수도 있다. 이렇게 있고요. 여기 타임라인 제시한 걸 보면은 6월과 7월에 연준이 테이퍼링에 대해서 언급을 하고 그리고 이제 9월과 11월에 발표를 하고 12월에서 내년 1월에 시작될 수가 있다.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연준이 가장 초점을 두는 부분은 avoiding a tantrum. 그러니까 2013년에 있었던 그런 테이퍼 탠트럼을 피하려고 가장 노력하고 있다고 해요. 이때 경험해 보신 분들은 기억이 나시겠지만 당시에 이제 자산 매입 축소 시사를 시사한 이후에 국채 수익률이 뭐 급격하게 치솟았었죠. 또 연준 내부에서도 이제 금리 인상과 자산 매입 축소 시기를 제대로 분리를 하지 못했기 때문에 이런 참사가 일어난 것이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지금 연준이 이번에는 this time the Fed is creating a long runway for tapering. 이번에는 테이퍼링을 위한 긴 길을 닦고 있다. 이건 무슨 뜻이냐면 테이퍼링을 위해서 이제 제대로 조심스럽게 시장에 테이퍼 탠트럼을 일으키지 않기 위해서 조심을 하고 있다. 이런 내용인 것 같습니다. 또 퀄스 부의장이 이런 거를 분명하게 했다고 하는데요. 뭐라고 말을 했냐면요. 여기 보시면 자, 이제 FOMC가 앞으로 있을 회의에서 자산 매입 속도 계획을 논의하는 게 중요하겠지만 이와 달리 연방 기금금리 변화를 논의할 시점은 뭐 요원하다 이렇게 말을 하면서 아까 얘기했던 그런 포인트를 지지했고요. 자, 그런데 이제 CNBC가 이 기사를 어떻게 마무리하냐면요. 지금 핵심 위험은 연준이 테이퍼 탠트럼을 피하려고 하다가 이런 완화적인 통화 정책을 너무 오래 유지해서 인플레이션이 일시적인 문제가 아닌 영구적인 문제가 될 수 있는 게 뭐 지금 더 큰 위험이다. 이렇게 평가를 하기도 했습니다.
두 번째 기사로 넘어가면요. 마켓워치 기사인데요. 마켓워치 기사는 보시면 제목은 테이퍼 탠트럼, 바로 연결되는 내용이죠. Only if somebody wakes the US bond market. 자, 그러니까 이제 테이퍼 탠트럼 같은 경우에는 미국의 채권 시장에 누군가 미국의 채권 시장을 깨울 경우에만 그런 테이퍼 탠트럼이 일어날 수 있다. 그리고 이제 뭐 자는 애 사진이 있기도 하네요. 자, 첫 번째 기사가 재밌게 출발을 하고 있습니다. Quiet please, 조용해 주세요. The bond market is sleeping. 채권 시장이 지금 자고 있다. 무슨 말이냐면 지금 인플레이션 우려가 좀 고조되고 있는 가운데서도 미국의 국채 시장이 거의 자는 것처럼 조용한 모습을 보이고 있다고 합니다. 이제 지난 2월에서 3월 10년물 국채 금리를 보시면 뭐 1.8%까지 오른 다음에 이제 1.6 이하로 다시 내려가서 지금 큰 움직임을 나타내지 않는 그런 상태고요. 이제 한참 뭐 채권 트레이더들에게 이제 악몽이나 마찬가지였던 테이퍼 탠트럼이 재현되는 게 아니냐 이런 우려가 있었지만 이런 일은 나타나지 않고 있다는 거예요. 자, 이거에 대해서 슈왑 센터의 캐시 존스 수석 이 채권 전략가는 뭐라고 말을 하냐면요. 지난해 여름 0.5%를 겨우 웃돌았었던 10년물 국채 수익률이 뭐 1% 위까지 오르는 등 이미 큰 움직임이 있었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전문가들은 테이퍼 탠트럼이 벌써 있었다. 또 이렇게 평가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이제 다른 전문가들 같은 경우에도 또 다른 테이퍼 탠트럼이 있을 것이라는 가능성에 회의적이라고 합니다. 여기 보시면 또 자주 등장하는 여기 소시에테 제네랄의 킷 주케스 글로벌 매크로 전략가도 이제 2020년 팬데믹 저점에서 벗어난 이런 국채 수익률 상승률은 이미 2013년과 2014년과 동등할 정도로 이뤄졌다. 이렇게 말을 하면서요. 자, 10년물 미 국채 수익률이 2012년 저점이었던 1.4%에서 tantrum 동안 3%까지 올랐다. 자, 그러니까 사실상 이것은 그 2013년 때와 이제 비슷한 그런 수준이었다. 자, 그리고 뭐라고 말하냐? Can we accept that the taper tantrum has already happened? 테이퍼 탠트럼이 벌써 발생한 거를 인정할 수 없을까? 이렇게 말을 하면서 사실상 벌써 일어났다 이런 평가를 하고 있어요. 자, 또 전문가들은 어떻게 평가를 하고 있냐면요. 이제 존스 이 전략가는 뭐라고 말을 하냐면 지난번 같은 경우에는 이제 모두가 준비가 되지 않았었다. 하지만 지금 현재 같은 경우에는 연준이 이제 테이퍼링에 준비되어 있다는 신호를 보낸다면 이번에는 아무도 놀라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말을 하면서 사실상 테이퍼링이 벌써 발생했다고 이런 시장의 우려를 잠재우는 기사였습니다.
네, 그리고 또 이제 이 밖의 소식 전해드리면 바로 연관되는 내용인데요. 블랙록의 릭 라이더 CEO가 테이퍼링 무섭지 않다 이런 발언을 했습니다. 자, 왜냐하면 시장에 있는 누구도 지금 테이퍼링이 오는 걸 모르는 사람이 없다. 전혀 무섭지 않다. 이렇게 말을 했고요. 이제 다른 소식으로 넘어가 보면 G7 재무장관들이 글로벌 최저 법인세율을 최소 15%로 합의했다고 하고요. 자, 그리고 이제 또 이런 AMC의 주가가 다시 급등하고 있다고 해요. AMC 14%, 게임스톱 12% 올랐고요. 자, 그리고 WTI가 장중 70달러를 돌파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2018년 10월 이후로 처음으로 배럴당 70달러 돌파했다고 하는데요. 지금 전문가들이 전 세계 원유 수요가 올해 하반기에는 공급을 웃돌 것으로 보고 있다고 합니다. 네, 종목별 소식으로 바로 넘어가 보면 구글이 프랑스의 반독점 관련 2억 7천만 달러 벌금을 합의했다고 하고요. 이 소식에 알파벳 주가 0.3% 올랐고 바이오젠의 알츠하이머병 신약 FDA 승인을 받았다는 소식에 바이오젠 38% 올랐고요. 이제 비자 같은 경우에는 파이퍼 샌들러가 투자 의견 상향하면서 목표 주가 260달러로 올렸고 0.5% 올랐습니다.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이날 롤러코스터 장세였는데요. 모델 S 플레이드 플러스를 출시를 안 하기로 했다는 발표에 장중에는 1% 이상 내렸지만 결국에는 1% 상승하면서 마감을 했고요. 네, 그럼 오늘 증시 전문가들 어떻게 평가했는지 월스트리트 저널 기사 통해서 살펴보실게요. 자, 오늘 첫 번째 발언은 프린시펄 글로벌 어드바이저스의 시마 샤 수석 전략가의 발언이고요. 자, 이제 시장은 우리가 인플레이션과 성장 전망과 관련해 더 분명한 그림이 나올 때까지 좀 멈춘 상태에 있을 것 같다. 이렇게 말을 하면서 지금은 시장을 끌어올릴 큰 동력이 없는 상태다. 이렇게 평가를 했고요. 그리고 알리안츠의 찰리 리플리 전략가 같은 경우에는 자, 여기서부터 연준이 어떻게 하느냐가 증시의 가장 큰 그런 동력이 될 것이다. 이렇게 평가를 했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 전해드렸고요. 그리고 좀 오래됐지만 지난번 비디오에서 간절히 저를 기다려주시는 댓글을 남겨주신 고양이 하자와 이영일님 댓글 이벤트 당첨되셨고요. 네, 이렇게 많이 기다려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다시 힘을 내서 여러분께 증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내일 만나요.